머리는 만족하고 하신 거였어요?
그거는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었죠.
그것도.
그러니까 약간 그 바가지 머리가 사실 그것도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. 처음에. <laughs> 다 마음에 안 들었어.
<laughs> 그럴 수 있어.
마스코트가 됐지만 예예예.
그럴 수 있어.
왜냐면 저는 중3이면 거의 중2병 상태예요.
네. 그쵸.
음음.
예민할 때.
상태인데 아, 난 멋있어야 되는데 왜 날 계속 귀엽게 만들지?
그죠? <laughs> 그치.
음.
나는 댄스를 하는 우리 팀의 이제 춤 담당을 하는 사람인데 난 멋있고
그치.
음.
그치.
박력이 있어야 하는데 왜 날 귀엽게 만들까?
맞아요, 맞아요.
그쵸.
맞아요.
오히려 막내지만 나는 멋짐을 할 수 있고 멋져야 되는데 왜 날 자꾸 귀엽게 만들지 할 수 있고.
그리고 또 하나 또 고백할 게 있어요.
지금도 네. <laughs> 뭐요, 뭐요.
우리 팀 뭔가 본의 아니게 색깔을 정해진 색깔이
네.
음음.
네.
아 맞네.
팀 그러니까 멤버마다 뭐 민호
음.
네.
형 파란색, 키 형 뭐 핑 뭐였어요?
네.
키 형 핑크색, 온유 형 초록색.
핑크색.
저 태민 씨는?
근데 저를 노란색을 준 거예요.
음.
늘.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아 그래서 내가 나 노란색 하기 싫다 얘기를
아하.
음음.
아이고, 네.
했었는데 아 그런 용도 아니다. 그냥 기억하기 쉽게 일단 이렇게 그러니까 오방색이 이제 제가 기억하기 쉽잖아요.
음. 한 거다. 네.
그래서 막 이렇게 줬는데
음.
네.
뭔가 저희 고유 색깔이 된 거예요. 어느새부턴가.
아하.
노란색이. 예.
네.
그 지금 앞에 있는 앨범의 노란색으로 경기를 잠깐 했었어요.
네. 근데 노란색은 좋은데 아까 좋았다고 할 수 있는데 내가 정한 게 아니어서 싫어요.
진짜죠? 네.
근데 되게 되게 잘 받아요, 얼굴에.
그 고집이에요. 솔직히 어울리긴 해요.
그러니까 저희가 너무 그 이제 어릴 때 데뷔하다 보니까
네.
음.
음.
사실 회사에서 시킨 거죠. 예, 안 그래도
<laughs> 막대 사탕을 나눠줘라.
귀여운데 이제
네.
어, 네네.
우리 막내 태민이가 더 귀여워 보이라고 그 이제 유아용 그 코끼리 가방에 예, 막대 사탕을 넣어서 그래서 이제 그 네, 팬분들께 저희도 같이 나눠주고 태민이 가방에서 이렇게
아이고. 아, 팬분들께? <gasps> 우와, 우와.
네.
꺼내서 그리고 그 방송국에 이제 예를 들어 라디오로 오면 피디님이랑 이제 작가님들한테 나눠드리고
오. 네네.
음.
항상 막대 사탕을.
예, 예.
굉장히 귀여운 시그니처였네요.
예, 그렇게 했는데 그 태민이가 현타가 많이 왔었죠.
<laughs> 갑자기.
아니 근데 정말
자, 귀여운 코끼리 가방을 열어서 막대 사탕 회사의 아이디어로.
아, 예. 그쵸, 그쵸, 그쵸. 근데
그렇죠.
아이디어는 참
네.
그 당시에는 괜찮았는데 조금 지나다 보니까 이게 참 그런, 네, 네.
좋았는데. 지나고 나서. 아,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죠.
중학생이잖아요, 사실.
그쵸.
네.
데뷔했을 때가.
네.